자, 시작할게요. 오늘부터는 이제 수급을 찾는 검색식, 외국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외국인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외국인뿐만 아니라 이제 외국인과 기관 다 되는 거고, 개인도 심지어는 요런 데는 이제 개인도 있죠. 외국인, 기관, 개인 요런 걸 통해서 이제 수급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외국인 지분율. 외국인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게 있을까요? 네, 상당히 많죠. 외국인 지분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 지분이 많은 종목들이, 예, 잘 가는 종목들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그 중에서 실적이 나는 종목들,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매수를 하기 때문에 기관들은 돈이 없어서 그런지 꾸준하게 올리지 못하죠. 일단은 외국인 지분이 삼성전자가 외국인 지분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우량주 중에서 찾으려면 시가총액을 넣으면 되겠죠. 시가총액이 이제 보면은 십억이라는 게 십, 십여 원이니까 백억 원이죠. 백억 원, 천억 원, 일조, 십조, 십조 되는 종목이 몇 개나 되는 거예요. 십조 되는 종목 중에서 맞죠? 십억, 백억, 천억, 조. 음, 시가총액 십조 되는 종목 중에서 외국인 지분이 이십 퍼센트 되는 게 굉장히 많죠. 보시면은. 외국인들은 진짜 메이저 외국인들은 이런 걸 보면 우량주를 많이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도 미국 주식할 때 시가총액 큰 거 하잖아. 똑같아요. 시가총액 작은 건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외국인 입장에서는 하기 힘들죠. 다 비슷한 이, 이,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많이 가지고 있어. 우량주 중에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는 삼성전자, 그쵸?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 삼성화재. 외국인이, 이게 외국, 외국인 지분이 오십 퍼센트면 외국 회사죠. 어떻게 보면. 삼성화재, 삼성전자, 케이비금융. 예, 이 우량주 중에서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메이저 외국인들은 요런 우량주들을 선호한다는 거 알고 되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지분율 변, 변동 있죠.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 종목. 근데 이건 장 끝나고 해야 돼요. 일 일 전 대비 외국인 지분율 변동이 일 퍼센트 너무 크죠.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한 싹. 이거는 그냥 변동이에요. 변동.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별로 쓸 일 없고, 요 검색식은. 그 다음에 일간 매매 변동률. 이것도 장 끝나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검색식을 보면 상장 주식수 대비예요. 일일 전 외국인 순매수로 한번 해볼게요. 순매수 수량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이상. 그치, 이렇게 돼야지. 아까 이거는 샘플로 들어있는 데이터 자체가 말도 안 되죠. 일일 전 대비. 이상 십 퍼센트 이하. 뭐 십 퍼센트든 백 퍼센트든. 자, 이렇게 검색하면 여기 많죠. 요거 수급 확인해 보면은 일일 전으로 한 이유가 있죠. 이게 영이 안 돼요. 왜냐면 당일 데이터는 이게 못 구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가 이상하게 나오고 일일 전 데이터로 해야지 알 수가 있죠. 그럼 일일 전에 많이 산 종목이 오늘 많이 올라가겠죠. 이거 보면 영 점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면 어, 영 점 일 퍼센트 있네요. 음? 꽤 많네요. 순매수가. 음. 아, 상장 주식수 대비구나. <laughs> 예, 상장 주식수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외국인 매매 한도 시스템에서 제공되는 정보로 검색합니다. 당일 데이터는 여기 보면 써있죠. 장 종료 후. 어쨌든 이렇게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은 많고 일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은 없겠죠. 어, 있네. 엄청 많이 이거는 한 거죠. 상장 주식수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순매수한 거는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근데 그렇다고 뭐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이런 건 뭐 하락 매집일 수도 있고 전일은 올라갔겠죠. 이거 보시면 전일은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다고 오늘 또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이거는 차트를 보는데 수급 보는데 참고만 하셔야 되는 거고. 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게요. 외국인 기관, 어, 개인 일간 매매 변동률. 이것도 마찬가지고 외국인 순매수 이거 전부 다, 다 기관으로 할 수도 있어요. 좀 전에 D번 상장 주식수 대비 일일 전 외국인 순매수량 요 기관으로 한번 해보면 어제 기관들이 많이 샀던 종목이죠. 외국인보다 훨씬 많죠. 일일 전인데 이게 좀 이상한데? 일일 전 샀던 종목 중에 가는 종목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어허. 근데 종목이 너무 많이 뜨니까 뭐 거의 다 뜨니까 많겠죠, 당연히. 그래서 수급을 확인할 때는 기관들보다는 외국인 수급으로 확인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음, 똑같은 건가? 음. 네, 제가 똑같은 거를 상장 주식수 대비 똑같은 걸 넣었나 보네. 네, 아까 이거 했었죠. 이번엔 이거. 이건 거래량 대비죠. 거래량 대비. 여기서는 상장 주식수 대비니까 영 점 일 퍼센트도 나오는데 거래량 대비 영 점 일 퍼센트가 많진 않겠죠. 순매수 이것도 꽤 많네. 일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은 없겠죠. 예. 일 퍼센트만 돼도 많은 건데, 이걸 보면은 외국인들이 전체 거래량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지금 이 퍼센트 이상인데 이 대부분이 다 저기한 종목들이죠. 예. 이거 보면 세력들이 어떻게 올리는지 알 수가 있어요. 전체 거래량 대비 삼 퍼센트, 전체 거래량 대비 오 퍼센트. 이건 대단한 거죠. 근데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 종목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지를 알 수가 있죠. 십 퍼센트도 이렇게 많어. 오십 퍼센트도 이렇게 많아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거는? 전체 거래량 대비 절반을 외국인 계좌에서 샀다는 거죠. 개인이랑 기관은, 기관 같은 경우에는 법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에서 이렇게 눈속임을 할 수 있지만 외국인은 <clears throat> 그러지 못하죠. 외국계 증권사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보면은 종목들이 얼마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지 오십 퍼센트도 있잖아요. 십 퍼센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음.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제 생각보다 훨씬 많네요. 그래서 수급을 잘 확인해 보면은 일단은 첫 번째, 이게 세력주인지 수급주인지 알 수가 있고요. 이게 외국인 이게 십 퍼센트 넘어가면 무조건 세력주죠. 보시면 알겠지만 무조건 세력주죠. 요렇게 해서 오늘은 외국인들 지분율부터 해서 일간 변동, 매매 변동률까지 일단 알아봤어요. 예, 내일은 여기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매수나 매도나. 예, 매수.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엄청나게 많죠, 종목들. 그러니까 매도 매수를 다 외국인 계좌로 한다는 거죠. 요거 지금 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편집해 주세요. 제가 아까 매도로 잘못돼 있었네요. 매수나 매, <clears throat> 매도나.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이 그 외국인 계좌로, 다 검은 머리잖아요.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거 알 수 있죠. 얼마나 많이 저기 하는지.